자, 여기 한번 보시고, 여기 한번 보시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파이팅!
배터리 있나?
계속 모르겠어요. 이거까지는 다 찍을 수 있어요.
아, 여기.
라인 타, 라인 타.
밖에서 찾는다.
몇 개야? 우리 이거 네 다섯 개야?
다섯 개.
아, 걸.
밖에, 밖에.
밖에서 찾는데.
그러니까 밖에서 걸렸는데?
프리킥이야, 프리킥.
그러니까 밖에서 걸렸는데?
아씨. 프리킥이라니까.
아, 그러니까 이게 부심이 없어가지고. 아, 주심이 없어가지고. 아, 왜 막을 수도 있어.
아, 눈이 발바닥에 달렸나, 진짜. 어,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어, 놀래라.
쟤는 안 된다.
같이 응원해줘. <laughs> 개웃기네. 아, 맞아. 저희 부산대가 우리가 이겨야. 아, 상관없네.
그치. 아니, 쟤 고, 고신한테 발렸잖아. 진 거 아이가?
아니야. 도...
어? 쟤네 아까 일 대 영으로 진 거 아니야?
아니야, 내가 알기로는 역전, 나 한번 보고 올게. 아, 근데 이거 우리 이거 다섯 개 맞네?
어. 쇠공만 다섯 개. 아니다, 쇠공 네 개, 헌거 하나다.
지타가, 지타가 짧게 해, 짧게 해. 어, 짧게 돼. 어, 짧게 해, 짧게 해. 야, 수영아, 달라고 해, 볼. 어. 남구, 지남구.
고신 동아가 비겼.
음.
이거 혼자 해, 혼자 해. 아, 들어가면 나왔대, 이미.
누가 지난 거야?
이거 봐봐, 여기 있지.
아, 우리 이 위야?
어.
아, 나 진짜.
제, 제, 제 공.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우리는 무조건 이겨야 되고 동아대가 져줘, 져주면 우리는 우승이지.
져야 되네. 음.
우리는 삼 승 일 패고 저는 이 승 일 무. 와, 빠르다. 나이스. 아, 동아, 아, 지금 경기가 없구나.
안 돼. 수비 나이스.
아, 바지는 딴 거 입어도 되는구나. 씨, 넣겠다. 와, 진짜. 아, 좋아.
어이, good! 잘 돌았어.
와.
아이, 좋다!
아, 지라서.
어이, 됐다!
됐다. 오히려 좋아.
아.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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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까비.
아.
아, 조금만 살살 쳐줬어.
안으로 치지.
나이스. 아, 수완 든든하다. 아, 이거 왼쪽 공 열리네. 나이스. 아, 위치선 좋아. 나이스.
그렇지!
와.
아, 트래핑 좋다.
그러니까 누구다. 아, 근데 이 팀에서 지금 완전 A조라서 골 넣어줘야 되는데.
어. 뒤에 간다! 어우.
와, 근데 이제 힘이 안 나.
용호, 용호.
아, 팀 패스 좋네.
그러니까. 어, 너무 잘하다. 아니, 모른다. 잘하긴 한데.
감독이 안 되나 봐.
아니, 파스, 파스.
홍장쌤 부르는데?
어, 어, 아마 그냥 일단 대기만 할 거야.
진타가 이거 킥해. 기- 길게, 최대한 길게.
좋아. 어, 나가 있는 감독님 받는다.
아, 잘 봤네. 아무래도 감독님이 든든하지.
오케이.
에이. 발밑이 좋네, 다들.
음. 그래도 동아대랑 비겼잖아. 와, 씨.
오!
제발, 제발. 아, 업인 같다.
오프사이드.
아, 업인 같다.
<laughs> 어, 시겁이야.
아, 그러니까.
우리 오늘 골대 운이 있다.
그러니까. 내가 제가 계속 골대 위치 조금씩 바꿔놓고 있거든.
아, 잘했대.
<laughs> 아이.
우리 지훈이가 힘이 없더만 거기서 힘을 뺐구나.
그러니까 그, 어, 그거 한다고. 와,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아, 수영, 수영이도 힘이 없다.
아이, 끝까지, 끝까지.
아, 수영이 안 뺏겼다. 와, 나이스.
아. 아!
와, 와.
오!
와. 아, 근데 up이다. 어차피 up이네.
아, 그래도.
와. 아, 좀 기세가 좀. 아, 근데 이기서 넣어줘야 되는데.
부산대 화이팅 외쳐줘.
응.
아이고.
기다려봐. 뭐야.
됐다.
동훈아, 해라, 먼저 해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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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나이스.
가자.
됐다. 됐다, 됐다. 우리 거다, 우리 거다.
운장!
아.
지.
아, 이 안 된다.
나이스 경로.
그렇지.
시원하 있다.
홈런이세요.
당겼어. 꼭 잘 당겼어.
홈런이세요.
제발, 일단 이겨보자. 무슨 스코어?
네, 네.
네.
나이스. 수영이 맞았다. 어, 고신도 좀 거치네.
어, 밀리네.
응, 좀 거칠. 와, 못 길러.
오!
와!
키퍼 나이스!
아! 아!
아, 왜 바, 왜 바꿀래?
런닝, 런닝 동호회.
러닝 동호회.
어. 나. 와, 승우 좋아.
어.
그러니까 뭐, 아, 제발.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그렇지!
한번 치자. Nice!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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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Nice! Nice!
와, 씨.
접어라.
꺾어!
됐다. 근데 골인데? 아!
남구!
아니, 저거를.
치!
완전 다 만들어놨는데. 응. 아, 너무 아쉽다.
아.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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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프사이드. 그렇지.
어. 어, 주장훈. 감 나이스, 감 나이스. 아, 너무 아쉽다. 와, 좋아. 앞에 떨궈주겠는데? 아, 약해.
아. 혹시 한 잔 더 하셨나?
나이스. <laughs> 또 버그 있지. 지금 오 분 남았네.
십오 분.
와, 이거 조금. 나이스.
확실히 안정적이다.
어, 다르지. 어. 나이스.
지, 아, good, good, good.
아까 nice. Nice. 된다, 된다.
출발.
동훈이 하면 된다. 아, 좋아, 좋아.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건아.
우린가?
아.
혹시 찍으라는 몇 분 찍으셨습니까?
안에 있, 다 있습니다.
혹시 나중에 부탁드리면 받을 수 있을까요?
아, 나중에 유튜브 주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아 올리실 겁니다.
아마 유튜브에 올릴 거라서. 네네. 어, 어디시죠?
저희 동아리.
동안에 알겠습니다.
됐다, 걷었다.
나이스!
와, 나이스!
아, 조심, 조심. 그렇지.
와, 좋아. 좋을 뻔. 아, 이거 주장이 작으니까 좀 잘하네. 나이스! 아, 영신도 위치 선정이 좋네. 아,
아, 까비.
아, 위치 선정이 좋아. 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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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때려보자. 아, 아, 수비 빠르네.
아니, 어쩔 수가 없어. 어.
오이!
어, 아.
에이!
아, 네. 아, 까비, 까비.
원장쌤 주장이.
어, 운주장. 작은 거인.
아니야, 나한텐 큰 사람이야.
<laughs> 나이스 동훈, 나이스 동훈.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아. 쌤 어디가 어디야? 없다. 있다.
많다.
야, 저걸 또.
그러니까.
운장, 운장 계속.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갔다.
오케이.
어이, 나이스.
아, 체력 좋다. 감사합니다. 아홉 가지야. 오. 와, 장거리.
어, 원장 good.
쌓인다.
Nice!
Nice.
아이고.
Nice, nice.
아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좋다.
어,
아이, 조심.
어, 나이스지.
좋아, 좋아.
나이스, 됐다.
어!
아, 으아, 따, 따, 따.
아! 눌러, 눌러, 눌러.
오.
허리, 허리 같은데?
어떻게 됐지? 아, 나 놀래라. 니가 좀 좋아 보이지? 하나, 시윤이가 하나 훔쳤어. 아니야, 생각보다 잘 안 해. 그거 한 잔 했네.
교체, 교체 안 된다.
아, 눈비 남수비.
무릎 돌아갔다는데?
아,
아, 부상 안 돼.
다시, 다시, 다시 옷 입어야겠다.
지난번에 제일 처음 왔을 때 저랬는데 아무 일 없었고.
아, 아, 수아쌤 자리 내가 가고.
굴렁.
왜 저런디야?
누구 신랑 와야 돼. 잘 갔다 온나.
개어나. <laughs>
개요 너.
괜찮은 거야. 큰일 났네. 못 일어나네.
그 병동에서 블랙리스트 되겠는데? 저번에 저래갖고 병동에서 저 병가 썼는데 이번에 또 쓰면.
누구야?
김수영 아니야?
김수영 쌤?
김수영 데려오랬는데 못 가는.
몸 안 좋다 했었는데 감기라 가지고. 그래서 그런 거야.
수수한데 그죠?
뭐라 그런 거 같은데 보니까. 여기 울지 말고, 일미 울지 말고. 괜찮, 괜찮을 거야.